샬롬. 8월 28일 토요일 세우신교회 온라인 새벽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부터 5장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5장 1절부터 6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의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작고 연약한 중에도 이 견고한 믿음과 풍성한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이 믿음과 사랑의 밑바탕에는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곧 재림에 대한 희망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것을 믿는 이 부활 신앙을 가진 우리는 우리의 삶 또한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임을 믿습니다. 성도에게 죽음은 단순히 절망이 아니라 슬픔을 넘어서게 하는 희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 죽은 성도들도 다시 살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그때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죽은 자들을 데리고 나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들을 모두 살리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날에는 죽은 자들이 다 살아서 주를 영접하고 주와 함께 항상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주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죽음이 죽음이 될 수 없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주와 함께 영원히 살 것이라는 사실이 우리의 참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위로 가운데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님의 재림을 대비하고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5장 2절 말씀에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예수님의 재림은 도둑같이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자기가 언제 도둑질하러 올지 예고하고 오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문을 잠그고 단속하고 창문도 닫고 조심조심하며 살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언제 재림하실지 알지 못하기에 매일매일 주님이 지금 다시 오셔도 부끄럽지 않고 죄송하지 않을 이 거룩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셔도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는 죄의 유혹을 단속하고 사탄에게 틈을 내어주지 않기 위해서 조심 또 조심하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것이 불행이 아니라 이제 주와 영원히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었으니 행복하고 감사한 삶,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5장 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성경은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 수 없으나 어느 날 도적같이 다시 오셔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아가게 하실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깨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세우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위로와 소망 가운데 깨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주님 안에서 죽음이 죽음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 또 부활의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시작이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주와 함께 영원히 살아갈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이 땅 가운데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대비하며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거룩한 빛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세우신교회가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귀한 교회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